여러분 안뇨뇨뇨뇽 원피스 도서관 원도도도입니다. 오늘은 천일화 분석 및 해외 최신 네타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감사하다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해적왕이될 루피의 힘의 비밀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루피는 빅맘 앞에서 나는 해적왕이될 남자라고 말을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빅맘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면서 분노를 했죠. 왜 이렇게까지 분노를 하는 것일까요? 빅맘이 볼 때 루피는 아직까지 애송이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원피스 일 화부터 루피의 입에서 해적왕 선언을 너무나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빅맘처럼 화가 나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 몇 번을 했는지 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이 말을 너무 들어서 진짜 이제 루피를 해적왕으로 못 만들면 안 될 기세입니다. 거의 세뇌당한 느낌으로 루피를 해적왕으로 만들 것이다를 입에 달고 다닙니다. 인정. 빅맘 이전에 루피에게 이런 비슷한 말을 전했던 해적이 있었습니다. 전 왕하 칠무해의 사막의 왕 크로커다일입니다. 이때 루피와 크로커다일의 전투는 명작 중 명작으로 아직까지도 손꼽히고 있습니다. 쓰러뜨려도 계속 일어나는 루피는 쓰러지기 직전임에도 크로커다일에게 넌 나를 이길 수 없다고 말하며 나는 해적왕이 될 남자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크로커다일은 상당히 심기불편한 모습으로 루피에게 조언 아닌 조언을 하는데요. 이 바다를 더 깊이 아는 자일수록 그런 허황된 생각은 꿈도 못 꿀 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크로커다일은 이 바다를 더 깊게 알면 알수록 그런 경솔한 발언은 함부로 내뱉지 않는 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까지는 그럴만도 한 것이 루피는 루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입지였으며 아직 칠무해에 비비기에는 루피는 너무나도 보여준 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크로커다일이라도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네요. 하지만 루피는 칠무해 중 강자인 크로커다일을 물리치며 비비와 함께 우리는 동료라는 명자를 남기며 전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때 동료라고 다시 한번 불러달라는 비비의 표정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저는 위에서 언급한 루피와 크로커다일의 모습이 지금 빅맘과 루피의 모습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입니다. 빅맘이 대단하건 그때의 루피와 지금의 루피는 명성이나 강함이 하늘과 땅 차이인데도 아직도 루피를 애송이 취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오왕으로도 밀어주고 있는 분위기에 카이도마저도 이제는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는 상황인 걸 감안해보면 도대체 해적으로서 빅맘의 깊이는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빅맘은 해적왕 골드로저를 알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바다를 살아온 해적이죠. 실제로 갓벨리에서 록스 해적단 소속으로 해적왕 골드로저와 목숨을 건 전투를 벌였을 겁니다. 그때 두 눈으로 골드로저의 엄청난 힘과 기백, 영향력을 보고 느꼈기 때문에 그 엄청난 시간이 지났는데도 루피가 애송이로 보이고 있는 거죠. 저 역시 아직 루피가 이제까지 보여준 퍼포먼스와 영향력으로 해적왕 골드로저와 비교했을 때 떨어지는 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골드로저가 얼마나 강했는지 전투력은 본 적이 없지만 들은 내용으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도 마찬가지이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 와노쿠니 대전투에서 카이도와 빅맘과 싸워서 루피가 이긴다면 말은 달라집니다. 루피의 현재 나이에서 빅맘과 카이도를 이겨버린다. 이건 과거 록스 해적단 시절의 빅맘 카이도 흰수염급에 필적하는 아니 그 이상의 명성과 강함을 어린 나이에 루피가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건 주인공 버프를 떠나서 인정하기 싫어도 인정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루피의 무엇이 루피를 이렇게 강한 신념과 강한 모습이 나오게 하는 것일까요? 과거 코비가 말했던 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루피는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 사람을 끌어들이는 마력 같은 힘이 있습니다. 정상전쟁에서 미호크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 어떤 물리적인 힘보다 리더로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소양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절대 해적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 다른 쪽으로 어둠 쪽 신념으로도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리더들은 종종 보이거든요. 예를 들면 검은 수염이나 카이도, 지백 등등이 있죠. 절대적인 개인의 강력한 힘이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로저가 남긴 말이 있습니다. 계승되는 의지와 사람의 꿈, 자유를 갈구하는 한 그들은 절대 멈추지 않고 그를 절대 막을 수 없다는 것. 디의 의지와 자유와 해적왕을 갈구하는 모든 아다리가 루피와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피 역시 바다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을 선포했고 강함 역시 현 상황에 필적하는 물리적인 강함의 레벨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그럼 현재 루피를 기다리고 있는 현재 바다에서 가장 자유로운 자 누구일까요? 카이도, 빅맘, 검은 수염, 티치. 이들은 해적들 사이에서 자유로울지 몰라도 세계정부에게는 아직까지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하지만 빨간머리 샹크스는 이 모든 것에 부합되는 현존하는 최강의 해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빨간머리 샹크스는 디의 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건 원피스 세계관에서 내려오는 해적왕의 조건과 자질에 걸맞지 않는 인물이라는 겁니다. 물론 강함이나 세력 인지도 등등 해적왕에 가장 근접한 인물은 맞습니다. 근데 갑자기 샹크스가 원피스 막바지에 등장해서 루피, 사실 내 이름은 왼팔이 디샹크스다 이런 식으로는 죄송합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만요. 루피의 개인적인 강함의 원천 중 가장 큰 힘의 근원은 바로 동료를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피소드의 큰 전투들을 보면 루피는 자신에게 가장 가까운 동료나 지인들이 위험에 처하거나 그들의 자유를 빼앗기려고 할 때 이제까지 보여주지 않은 엄청난 힘을 보여주며 목숨을 건 전투를 이어갑니다. 흡사 드래곤볼의 손오공과 비슷하네요. 저는 이 동료에 대한 루피의 마음에서 올라오는 물리적인 각성이 다른 원피스 세계관의 강자들, 특히 현상들과 가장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이 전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끝없이 버티고 버텨서 싸워야 하는 너무나도 확실한 동기부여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그 누구보다 강한 자유를 갈망하는 루피의 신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빼앗는 자유가 아닌 서로가 다같이 승리하는 자유이기 때문에 도움을 받거나 싸운 해적들이 루피를 다시 적으로 생각하고 덤비지 않고 인정하고 물러나거나 동료로서 든든한 지원자가 되는 겁니다. 살짝 추상적인 힘이긴 하지만 이것들이 루피를 이렇게까지 강하게 만드는 숨겨진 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슬슬 나오고 있는 록스 해적단 떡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개개인의 포텐셜과 능력이 가장 강하고 잔인했다고 평가받는 과거의 해적 집단, 같은 배 동료끼리 서로 싸우고 죽이는 게 아무렇지 않던 해적단, 선장 록스 디지백의 최종 목표와 야망은 세계의 왕, 즉 해적왕. 결국 전 세계 금기를 건드려 유례없는 전투로 인해서 사라져버린 비운의 해적입니다. 만약 록스 해적단 멤버들이 서로가 끈끈한 동료 관계로 이어져 있었다면 과연 세계 정부가 로저와 거프를 이용하여 엎을 수 있었을까요? 저의 생각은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갓벨리에서 록스 해적단은 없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지백이 해적왕을 넘어 세계의 왕이라는 금기를 깨지 않았다면 어쩌면 지금 상황의 자리에 지백의 이름이 있지 않을까요? 현재 오다는 과거 지백의 포지션을 검은 수염 티치에게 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더 영악하고 영리하게 녹여내고 있습니다. 같은 디의 의지를 계승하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검은 수염의 배의 이름과 록스 디지백의 이름을 계승한 점, 그리고 록스 해적단의 결성 장소와 검은 수염 티치의 지배지 등등 록스 디지백을 떠올리기에 충분한 것들이 넘치는데요. 과거 해적왕 로저와 그걸 막아선 로저, 현재 해적왕을 노리고 격돌하는 검은 수염 티치와 루피의 행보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슬슬 등장해야지 검은 수염 티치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중간중간 개인의 생각도 들어가 있어서 보기에 많이 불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점은 형님들의 넓은 마음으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거나 보다가 이게 뭐야 하셨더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